네, 비트코인과 관련된 사기 사건들이 최근에 다시 기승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부동산 렌트비를 비트코인으로 요구했다가 가로채는 수법입니다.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얼마 전 온라인에서 아파트 렌트 광고를 본 20대 양모 씨.
링크 지금 보내드려요? 네, 이거
양 씨는 행콕팍에 위치한 3bedroom 아파트가 매우 낮은 가격에 나와 솔깃했습니다.
뭐 거기서 뭐 이렇게 뭐
광고를 낸 사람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아파트 deposit으로 $2,000 상당의 비트코인을 비트코인 ATM에서 구입해 에어비앤비 계좌에 입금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비트코인 ATM에 가서 deposit을 2,000불을 미리 해놔라, 해줘라. 비트코인으로 그렇게 일단 송금을 하면 키를 메일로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겠다. 이런 deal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의심이 간 양 씨는 에어비앤비에 연락을 했고 업체 측은 비트코인 형식의 payment를 취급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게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하는 거라길래 에어비앤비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이렇게 잘 봤더니 결국에는 사기성 그 광고였더라고요.
비트코인을 요구한 용의자는 해외에 있다며 비트코인 deposit을 요구했습니다.
너무 가격이 좋고 이래서 저희는 이제 혹해서 계속 연락을 했었을 때 에어비앤비에서 오는 그런 이메일 주소가 다 가짜였어요.
경찰은 비트코인의 사용 경로를 추적하기 힘들다며 범죄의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링크 지금 보내드려요? 네, 이거.
It hides behind this veil of secrecy that just because it's letters and numbers in terms of an account number and there's no personal information associated with it, that law enforcement won't be able to track it.
경찰 당국은 비트코인 deposit을 요구하는 부동산 렌트 사기가 전국적으로 성행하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